자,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그리고 아니 아니야 <laughs> 그냥 말해도 돼.
안녕하세요. 아라, 아라입니다. 노래를 할 거야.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아라랑 같이 이 <laughs> 뭐 먹냐? 타미야에서 나온 신상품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이번에 아이들에게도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제품. 자, 아라가 보여주세요. 이번에 나온 신제품 이거 뭐라고 읽냐?
뭔데?
<laughs>
보자. 보자. 엄마 잠깐 보자. SWIMMING SEA OTTER.
트임지 못하. 물놀이할 때 갖고 놀면 아주 기분 좋아요.
아직 아직 아라야. 잠깐만, 그런 멘트 이따가 해. 멘트 잘했네 아라가.
누가?
한국타미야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름은 헤엄치는 해달 공작 세트. 오랜만에 과학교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품 번호 칠공이오공. 귀여운 어, 귀여운 해달 모양의 노란 색깔 프라모델이 들어있는데, 역시나 이거는 이제 과학교재다 보니까 어, 작동을 하는 그런 장난감?
해달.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에서 갖고 놀 수 있는, 물에서 작동을 하는 그런 원리로 되어 있고요. 박스 아트에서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가동하는 원리 그리고 조향도 가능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니카보다 비싸요. 뭐 과학교재가 늘 그래왔듯이 미니카보다 좀 비-, 솔직히 이거 구매하면서 가격을 좀 보고 많이 놀랬는데, 자, 그래서 저희 아라네 미니카에서는 타미야에서 나오는 제품들, 미니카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다 하는데 과학교재는 종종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롤러스케이팅 로봇, 이번에는 요 해달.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laughs> 별로 흥미는 없었는데 저희 아라가 좋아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음,
바로 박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라가 아, 비켜봐. 도구를 써야지. 오픈! 안에 여러가지 파츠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얘, 얘가 해달이네.
해달 몸통 그리고 스티커. 귀여운 해달 눈과 코와 보탈지, 조개 그리고 손.
손 맞아?
발인가 손인가?
발인가?
잠깐만.
<laughs> 응, 발.
발이에요.
이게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이제 바디, 노란 색깔 사출로 나온 노란 바디. 자, 여기에는 이제 온갖 기어들이 다 들어있고요. 자, 과학 교재는 단순한 장난감 그런 게 아니라 작동하는 원리를 이해가면서 만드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게 타미야 과학 교재의 장점이고요. 근데 알아, 이거 많이 본 거 같지 않아, 이거?
응.
뭔데?
몰라, 까먹었다.
예전에 타미야 과학교재로 나온, 이건 리뷰하지 않았었는데 아라 갖고 놀던 건데 돌고래예요. 얘도 물에서 작동하는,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장난감.
장난감? <laughs> 물놀이 장난감인데 요 베이스랑 어, 똑같네 진짜.
똑같아요.
뜯자 알아.
응. 난 벌써 다 뜯었다.
다 뜯었어?
어, 벌써. 여기 페달 몸통도 있고 조개도 두 개 있어요.
두 개? 어? 두 개다.
응.
얘도 손 막 이렇게 딱딱딱딱 움직이는 거 아니야? 번호번호인가?
<laughs> 응, 파란색.
번호번호가 해달이었나? 수달 아니었나?
해달!
해달이야.
해달 눈을 보시면 조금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귀는 좀 귀여워요. 아주 조금 해가지고요. 조심해야 돼요. 이 부분이. 좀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요. 여기엔 좀 뾰족해가지고.
거기가? 이건 귀인데?
응.
이, 어우, 왜 이거, 이거는 그렇겠네. 뾰족하네.
응. 그래서 아이들은 아직 피부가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해가지고요. 주의하기 바래요. 피부가 날 수도 있고 비울 수도 있다고
있어 가지고요.
가지고요.
과학교재는 설명서를 꼭 봐야 됩니다. 은근히 어려워요. 설명서를 꼭 보시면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자, 그럼 아라가 잘라주세요.
해달 몸도 이렇게 팔이 예쁩니다.
그게 팔이야?
응.
자, 애매한 부분들은 여기 실 사이즈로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대보고, 자, 배터리 팩 이렇게 완성이 됐고, 다 잘랐어요?
다 됐어요. 응.
요?
여기서 이
안 잘랐다.
아빠가 잘라.
<laughs>
그러면 안 만들어.
건전지.
안전지?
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하. 응. 음. 안녕. 알아서. 안녕. 내가 두 살, 두 살인가?
아라 건전지 끼울래?
응.
스위치가 따로 온오프가 아니라 풀면 꺼지고
키면 켜지고.
잠그면 켜지고.
끝.
무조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 딱 멈추면 손 놔야 돼.
여기에다 켜도 돼.
자, 이렇게 페달에 스폰지를 끼우고 그 다음에 얘를 끼우는 거야.
응. 응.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나? 아라가 돌려봐.
이렇게.
응, 어? 어, 됐다. <laughs>
<laughs> 번호 번호 같아.
자, 근데 뭐가 남았지?
스티커.
스티커가 방수는 아닌 것 같고, 어, 아니다.
방수야?
오, 방수야. 안 찢어져. 늘어나.
응.
오, 방수 스티커입니다. 물에 녹거나 찢어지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오, 똑바로 잘 붙였어.
아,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해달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한번 다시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아. <laughs> 해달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이거 일단 손이 움직이는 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손이 어, 리액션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발도 귀여워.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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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움직이는 거. 아주 맞아.
음. 자, 요거를 가지고 아라랑 같이 한번 물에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 풍덩풍덩 할 거예요?
네.
물로 갑시다.
네.
자, 스위치 온.
그리고, 응. 오이.
완전 귀여운데?
네. 어때요?
<laughs>
음, 너무 나가요. 해달 나가요.
방수 스티커라서 뭐 이렇게 스티커가 뜯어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자, 확실히 방향 조향도 잘 되고 있어서 속도가 그렇게 뭐 빠르거나 하진 않아서 아이들이 이렇게 갖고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과학교재로 나온 수영하는 해달, 이 제품명도 까먹었어. 자, 이렇게 한번 완성을 해봤고요. 자, 아라 어때? 재밌었어요?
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춤추고 싶어요.
어, 말해봐. <laughs> 뭔 춤이야.
이 끝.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안녕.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
또 봐요. 또 봐요. <laughs>
뭐야. <laughs>